모든 신관, 모든 종교에서 신을 숭배하는데 그 모든 신관이 뭐냐 하면 신은 어디 계시나 라고 할 때 피안의 세계에 있어요. 저 어딘가에 계시는 신. 그러니까 그 신은 어떤 대상이냐 하면 신앙의 대상, 숭배의 대상이죠. 인간이 감히 접근할 수 없는 그런 분으로 생각하지요. 그게 천지창조 이전의 신입니다. 천지창조 이전에 그 피안의 세계에 계셨던 신인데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그 피안의 세계에 계신 하나님이 차 안으로 내려오셨거든요. 현실로. 현실로 차 안으로 내려오신 그 하나님이 뭐예요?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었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피안의 세계에 무형으로 계시는데 그 하나님이 형상을 쓰고 내려오신 사람이 누구냐 하면 사람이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피안에서 차 안으로 이렇게 내려온 거예요. 그러면 그게 그대로 쭉 가야 돼. 그대로 그대로 쭉 가서 아담이 해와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해와가 아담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자식들이 부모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부모가 자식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그렇게 차 안에 계신, 현실에 계신 하나님으로 모시고 가는 삶이 인간의 삶이었다 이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창조 이상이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인간이 타락했다는 게 뭐냐? 타락했다는 게, 타락이라는 말이 떨어질 타, 떨어질 낙이거든요. 한 번 떨어진 게 아니에요. 두 번 떨어진 거예요. 떨어지고 또 떨어져 버렸어. 홍시가 떨어졌는데 또 홍시를 밟아버렸어. <laughs> 그와 같아. 그러니까 인간이 타락했다는 게 뭐냐 하면 인간이 떨어졌다는 말이거든요. 그 떨어졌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 차 안으로 내려오신, 이 현상의 세계로 내려오신 하나님의 형상인 인간이 뭘로 떨어졌냐? 인간이 인간으로 떨어졌다 이 말이에요. 참 이거 어려운 말이죠.
인간이 인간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원래 하나님의 형상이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인간이 인간으로 떨어졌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피조물의 하나로 떨어졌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할 때 피조물인데 피조물이 아닌 하나님의 형상, 창조주의 위상으로 지었다 이 말이에요. 격위를. 그래서 인간 속에 하나님의 형상이 없는 거예요. 다 사람을 사람으로 보는 거예요. 전부 다. 그러다가 예수님이 오셔서 놀랍게 예수님이 피 안에 계신 하나님을 차 안으로 또 모셔내린 거야. 그게 뭐예요? 사람 사랑이 하나님 사랑이다. 내가 하나님이다. 나를 보면 하나님 봤다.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너희들이 생각하는 저 피 안의 세계에 계신, 관념의 세계에 계신 그 하나님이 요대 그대로 내려온 나다 이 말이에요. 너희들이 내려온 하나님의 형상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하나님을 피안의 세계로 쫓아보냈다가 차 안으로 모셨다가 피 안으로 갔다가 차 안으로 내려오셨다가 계속 이 반복이야. 그러면 예수님이 피 안에서 차 안으로 모셔내린 하나님이 그대로 쭉 가야 돼. 그래서 그대로 쭉 간다는 게 뭐예요? 모든 성도들이 내가 만나는 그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이다 이 말이에요. 네가 하나님의 형상이고 내가 하나님의 형상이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인데 어떻게 함부로 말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인데 어떻게 함부로 대할 수 있어요? 사람은 함부로 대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형상은 함부로 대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돼버렸어요? 예수만 하나님 이렇게 된 거예요. 예수만 하나님의 형상이야. 우리는 뭐예요? 천하고 낮고 추한 인간이에요. 그래서 자학의 신앙이라는 거예요. 자학의 신앙. 자기 비관의 신앙이라는 거예요. 끝없이 자기를 죄인으로 추락시키는 거예요. 계속. 그건 겸손이 아니에요. 부모 앞에 자기를 자학하는 것은 겸손이 아니야. 불효지. 예수님만 신격화하고 예수님만 하나님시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피 안에서 차 안으로 예수님을 통해서 내려오셨다가 예수님만 신격화해서 또 올려보내고 예수를 믿는 거야. 예수를 신으로 믿는 거야. 나는 뭘로? 나는 인간으로, 너는 인간으로. 그 인간이니까 어떻게 돼요? 사랑 못하고 용서 못하고 심판해야 될 대상이 수룩한 거죠.
예수님의 그 말씀, 예수님의 그 가르침이 그대로 쭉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대로 쭉 가서 너도 하나님, 나도 하나님, 우리 모두 하나님의 형상이다. 그렇게 갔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신앙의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 꿈의 대상이지. 꿈의 대상. 여러분들이 차를 타고 가다가 내가 소형차를 타고 갑니다. 그런데 앞에 근사한 아주 외제 벤츠가 이렇게 지나가면, 야, 저런 차를 타봤으면 좋겠다. 나도 저런 차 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있죠. 그 꿈의 대상이죠. 예. 좋은 집에 저택에 사는 것을 보면 나도 저렇게 한번 살아봤으면 하는 꿈의 대상이지 신앙의 대상이 아니잖아요. 예. 예수님은 우리 꿈의 대상이 아니고 신앙의 대상이 되어버렸어요. 그 말은 우리는 예수 같은 사람이 될 수 없어. 예수는 하나님이야. 우리는 예수에게 빌어야 돼. 용서받아야 돼. 그러니까 예수님을 신앙의 대상으로, 하나님을 신앙의 대상으로 피안의 세계에 계신 분으로 믿는 그 신앙이다 보니까 그 신앙이 종교적인 나라를 말한단 말이에요. 종교적인 나라. 기독교 나라. 종교적인 나라가 하나님 나라라고 착각을 하게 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가 하나님 나라냐? 예수가 사람 되는 나라, 사람이 예수 되는 나라. 아, 예수님은 우리가 바라던 인간상이다, 인간상. 그래서 예수가 사람 되는 나라, 내가 예수 되는 나라. 하나님이 피안에서 차 안으로 내려오신 나라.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보이는 나라 이 말이에요. 너도 하나님의 형상, 나도 하나님의 형상.
불교로 말하면 모두가 부처 되는 나라, 모두가 불교인 되는 나라가 아니고 모두가 부처 되는 나라, 그 나라가 응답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크리스찬의 기도가 뭐가 돼야 되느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옵소서, 그게 아니에요. 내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보일 수 있게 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보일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내가 보는 저 사람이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볼 수 있는 눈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크리스찬의 기도예요. 내가 저 사람을 사람으로 보지 않고 피조물로 보지 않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만물이 만물이 아니고 만물 속에 아버지의 신성과 능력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크리스찬의 기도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은 그걸 이룬 거예요. 나를 보면 하나님 보지 않냐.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내가 너를 보니 하나님의 형상이다 이 말이에요. 나만 하나님의 형상이고 너는 그냥 인간이고 그게 아니고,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고 말씀을 합니다. 내 마음속에 기도가 있다면 하나님, 이 말씀을 듣는 사람이 내 말씀을 듣고 나를 보게 하지 마시고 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보게 해주세요. 내 말씀을 듣고 나와 정다워지고 나와 가까워지는 게 아니고 내 말을 듣고 아버지와 더 정다워지고 아버지와 더 가까워질 수 있게 해주세요. 그게 말씀하는 자의 마음이에요. 내 마음이에요. 예수님은 그걸 기도로 했고 그걸 이루셨다는 거예요. 아버지, 나를 보고 아버지를 보게 해주세요. 나를 보고 아버지를 만나게 해주세요.
크리스찬의 눈이, 크리스찬의 마음이, 그런 마음이 기도의 주제여야 된다 이 말입니다. 사람이 사람으로 보이면 사랑 못하고 용서 못하고 안고 가지 못할 사람이 수두룩합니다. 이 세상 다 심판의 대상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보이면 모두가 천국 백성입니다. 아버지의 자식들입니다. 크리스찬의 기도를 찾아야 됩니다. 마치겠습니다.